안녕하십니까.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금일 두 후보 간 합동연설이 있습니다. 이 시간이 우리 조합원들에게 중요한 투표권을 결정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쁜 제2 업무로 인해 조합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연설을 못할 뻔했지만 제 시간에 오게 되어 한편으로는 기쁘지만 저를 대신하여 바쁘게 일하고 있을 동료 간호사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저는 이번 14대 집행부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2번 사무장 후보 이예나 간호사입니다. 병동에서 5년차 간호사가 될 때까지 물 한 모금 마실 시간, 화장실 갈 시간 없이 바쁘게 뛰어다니며 근무를 했지만 상태가 악화되는 환자들을 볼 때면 저는 항상 자괴감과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연차가 오를수록 저는 병동에서 근무하면서 인력만 조금 더 있었다면, 시간만 조금 더 여유 있었다면 내가 환자에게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환자에게 더 빨리 처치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열악한 근무 환경이 문제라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간호사들이 느끼는 아픔, 어려움은 같은 간호사만이 제대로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지금 근무 중인 간호사로서 이번 14대 집행부 선거에 당선된다면 열악한 간호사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건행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기호 2번 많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직원 여러분, 오전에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울산대학교병원분회 14대 임원선거 합동유세가 있는 날입니다. 오전 타임 정신없이 일하시고 또 바쁘게 일하시고 조용히 식사하시고 오셨는데 합동유세가 있어 식사하는데 다소 시끄럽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14대 집행부를 이끌어 나갈 노조 임원을 뽑는 중요한 자리인 만큼 이번 임원선거에 조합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3년 전 이 자리에 서서 시대에 맞는 노동조합으로 거듭나고 신규 조합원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하나된 노동조합을 만들겠다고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한 제한적 활동으로 13대 집행부가 생각하고 꿈꾼 변화된 노동조합을 제대로 그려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변화보다는 조합원들과 소통 그리고 함께하는 공감을 선택했습니다.
그 소통과 공감으로 새로운 젊은 집행부도 기존의 노동조합 방식을 충분히 그려낼 수 있구나 라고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3년 동안 매주 1회 이상 선전물을 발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발행한 선전물을 들고 야간 순회를 돌았습니다. 처음에는 마스크를 끼고 파란 조끼를 입고 병동을 순회하니 택배기사님인 줄 알고 깜짝 놀라기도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1년, 2년, 현재 이제는 파란 조끼를 보시면 노조에서 왔구나 라고 신규 조합원들에게도 알려주시고 시간이 되는 멤버는 잠시 이야기를 들어봐라고 자리도 만들어주는 병동이 다수가 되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분회장을 하면서 왜 다수의 조합원들이 우리 권리를 찾기 위해 더 노동조합으로 똘똘 뭉쳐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노조를 등한시 여기고 자꾸 관심의 대상에서 제외를 하는 것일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동자라면 뗄래야 뗄 수 없는 노동조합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왜 스스로 놓으려 하나라는 의구심마저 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 명료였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젊은 조합원들이 노동조합으로 선뜻 나설 수 없는 건 지금까지 너무 어렵게만 노동조합을 운영해왔고 현장의 조합원들이 생각하는 노조와 괴리감이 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집행부 3년 동안 임기를 하면서 수직적인 구도에서 수평적인 구도로 바꾸려고 무단히 노력했습니다. 조합원들이 원하고 또 요구하는 방향으로 분회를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우리 요구를 100% 다 수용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조합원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일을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9번을 잘해도 그 한 번의 실수를 마치 극으로 몰아세우는 행동, 본인들의 생각대로 따르지 않는다고 기득권의 장벽을 세우는 행동, 이런 행동으로 세대 간 혼란과 분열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직원 여러분, 제가 다시 14대 임원선거 분회장 후보로 출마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노동조합은 소수의 몇 명이 운영을 하고 그들만이 노동조합을 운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 속에 젊은 조합원들이 노동조합을 이끌어 나가야 하고 누구나 노동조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시대가 거듭될수록 젊은 조합원들이 많아지고 의식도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조합원들이 노동조합으로 다시 다가올 수 있도록 선배들의 역할은 후배들을 위해 징검다리가 되어주는 것이며 선배라는 이유 하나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노동조합의 미래를 위해 내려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투쟁 방식도 상황에 따라 변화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조합원들이 원하는 눈높이에 맞춰야 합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스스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노동조합도 변화되어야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기호 2번 김재선, 이해나는 우리 조합원들과 함께하고 다가올 수 있도록 조합의 문턱을 낮추고 현장의 목소리를 더욱더 경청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조합원을 위한 더 든든한 노동조합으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많이 먹듯 3년의 경험을 우리 조합원을 우선시하는 새로운 노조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지난 35년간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민주노조를 새 시대 새로운 환경에 맞게 그런 투쟁으로 변화시키고 우리의 요구를 더욱더 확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이번 14대 임원 선거는 3년만 책임지는 그런 투표가 아니라 신구 조합원들의 대통합을 이룰 수 있는 사람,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징검다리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기호 2번 김재선, 이해나가 신구 조합원들의 대통합을 이뤄내고 미래의 노동조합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징검다리가 되겠습니다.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회장 후보 기호 1번 박창원입니다. 노동조합의 중요 업무에는 고용안정, 임금과 복지, 노동조건 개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것들은 조합원이 주체가 되어 요구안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요구들은 노동조합이 사용자에게 교섭 또는 투쟁을 통해 관철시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한 현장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와 조합원의 고충에도 귀 기울이고 고민하고 해결하는 역할도 중요한 업무일 것입니다. 저는 노조 간부활동을 16년간 하였습니다. 그동안 여러 분회장님들과 상직 그리고 많은 대의원들과 토론하고 고민하고 투쟁하고 쟁취하여 왔습니다. 투쟁의 결과에 함께 울어도 웃어도 보았습니다. 저에게 조합원의 요구를 관철하고 현장 문제를 해결하는데 저의 오랜 경험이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자부합니다. 또한 저는 많은 간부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노동조합의 간부로서 자세와 행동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간부 교육을 통해 기본을 잘 지키는 노동조합 만들겠습니다. 입보다 귀를 열고 머리보다 가슴으로 듣는 노동조합, 부적절한 타협보다 정당한 투쟁을 선택하는 노동조합, 소수의 이익도 존중하는 노동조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5년간 민주노조를 지켜오신 많은 선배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 또한 민주노조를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노동조합 활동을 하다 보면 실수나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과 실수에 대해 책임지지 않고 변명하는 자세는 분명 잘못된 행동입니다. 저는 변명하지 않고 어떻게 책임질지 고민하고 행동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에게도 기회를 주십시오. 저의 많은 경험과 열정을 조합원을 위해 쓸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지금껏 열심히 활동했듯이 앞으로도 열심히 뛰는 기호 1번 박창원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기호 1번으로 사무장에 출마한 성순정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는 엄마 같은 조합을 만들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엄마는 여러분에게 어떤 존재인가요? 엄마는 여러분을 무조건 사랑할 것입니다.
밥을 먹을 때나 아플 때나 기쁠 때나 엄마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뿐일 것입니다. 저는 노동조합도 엄마처럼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합원이 밥을 제때 먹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일하다 다치지는 않는지, 환자나 보호자 또는 상사에게 시달리지 않는지 살펴보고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가지 조합원 여러분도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엄마가 건강한지 항상 지켜보듯이 조합이 건강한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서로 살펴야 합니다. 표현은 잘 안 하지만 엄마도 사랑받고 싶은 존재일 것입니다. 아픈 데가 있으면 알려주고 상처받은 일이 있으면 도와달라고 말을 하십시오. 알려주고 의논하고 고민하고 때로는 싸움이 될 수 있어도 우리가 노동조합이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쁨도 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엄마 같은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 기호 1번과 함께 해주십시오. 조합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단검사의학팀에서 일하고 있는 조합원 김태우입니다. 한 3년 만에 마이크를 잡으니까 조금 떨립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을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뵙는 거는 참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기호 1번 박창원 성춘정 후보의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 찬조연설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18년 동안 노동자 활동을 하면서 박창원 후보의 청렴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하루는 행정부원장이 고향에서 가져왔다고 꿀단지 하나를 노동조합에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꿀단지를 보면서 박창원 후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꿀 받아먹으면 조합원 대표하는 우리 꿀 먹으면 벙어리 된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그 꿀단지를 사측에게 돌려줬습니다. 이렇듯 박창원 후보는 청렴한 사람입니다. 사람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회장을 원하십니까?
청렴한 분회장, 성실한 분회장, 열정적인 분회장, 그리고 최선을 다하지만 겸손한 분회장, 이런 분회장 원하지 않으십니까? 만약 이런 분회장을 원하신다면 나이만 젊은 분회장이 아니라 생각이 젊고 깨끗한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우리는 매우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조합원의 월급에 피해를 주는 승진 6월 변경을 원상회복시키는 길입니다. 승진 6월 합의의 최대 피해자는 오늘 식사하고 계시는 젊은 직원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대 피해자는 간호사 조합원들입니다. 젊기 때문에 승진의 기회가 많습니다. 입사해서 차장까지 승진한다 치면 그 손해액이 220만 원이나 됩니다. 간호사들은 중도 퇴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퇴사 시기 잘못 잡으면 수백만 원의 손해를 봅니다. 도대체 이 승진 6월 변경이 우리 조합원들에게 주는 혜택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간호사 조합원들의 길입니다. 간호사들의 노동 강도를 해결해야 합니다. 요즘 병동에 응급사직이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것은 노동 강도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저런 각종 과들의 환자들이 한 병동에 들어오면서 작과가 되어버렸고 환자의 재원일수가 짧아지면서 노동 강도는 치솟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하려면 사람을 넣어야 됩니다. 박창원, 성순정 후보는 지금 현재 1대 6인 간호 등급을 최장급인 1대 5로 바꾸겠다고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신규가 들어오면 교육시키는 일 많습니다. 교육전담 간호사 필요합니다. 나이트 하나 서면 수당도 받아야 됩니다. 2만원 수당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마지막으로 특혜와 특권을 청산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노사관계가 철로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나란한 철로가 가까워지면 기차가 탈선합니다. 종금특혜 그 철로가 가까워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분회장은 깨끗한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박창원 성순점이 만들고 싶은 울산대학교 병원은 간호사도 정년퇴직하는 병원입니다. 기호 1번 박창원 성순점에게 조합원 여러분들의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울산대학교 병원 분회 제14대 임원선거 합동유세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